거짓말.
전력을 다할게.
길 잃은 자여 서리같이 변.
기억했어. 이곳이 바로 지혜의
이해했어. 진실을 털어놔. 수수께끼는 풀려.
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. 잘 봐. 핫! 핫!
숲의 수호, 숲과 개리. 진실은 그림자 같지.
등불은 꺼지지 않는다.
잘 봐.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.
가려 모두를 위해 기도하리.
긴 밤속에 악을 처단한다!
공교롭네. 진실을 털어놔. 거짓말은 안 돼. 진실을 털어놔. 수수께끼는 풀렸어.
공연 준비 끝. 지식을 너와 공유할.
파헤쳐볼까?
기억했어. 우리 집에 놀러와.
숲과 개리, 삶과 같. 진실은 그림자 같지. 이해했어.
날 지켜봐줘. 전력을 다할게.
거짓말은 안 돼. 답은 마음속에 있어. 진실은 그.
잘 봐. 기억했어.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.
축복을 담아 모두를 위해 기도하리.
이해했어. 진실이 살아나.
날 지켜봐줘. 공연 준비 끝. 커져라.
거짓말은 안 돼. 진실이 살아나. 진실은 그림자 같지. 수수께끼는. 진실은
<laughs> 커져라. 지식을 너와 공유할.
모두를 위해 기도하지. 거짓말은 안 돼. 진실이 살아나. 이해했어.
잘 봐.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. 이곳이 바로.
가려. 숲과 개가 처음과 같. 진실은 그림자 같지. 수수께끼는 풀렸어. 이해했어.